자, Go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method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코드 만든 상태에서 자, 구조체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person 구조체를 하나 만들고요. struc로 구조체 안에는 그 멤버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름은 string, 이름 하나만 할까요? 그냥 이름 하나만 이제 하는 구조체를 하나 만들어 주는데요. 여기에다가 이름을 출력하는 기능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만약에 person, 소문자 person은 person 클래스의 instance다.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그런 상태에서 person 점 찍었을 때 name에다가는 뭐 값을 입력을 해줄 수가 있겠죠. Golang. 그 다음에 그 이제 여기 있는 값을 출력을 시켜줄 수 있는데요. print line에다가 person.name을 출력을 시켜줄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 이거 이제 어떤 내용을 출력시켜주는 기능 자체도 뭐에서 묶어주고 싶다? person에다가 묶어서 관리를 해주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그럴 때 사용하는 게 특정한 그 이제 구조체 안에다가 뭐를 만들어준다? 이제 method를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일반적인 프로그래밍 언어 같은 경우는 클래스 안에다 직접 만드는데요. 이제 Go 언어에서는 이제 function을 따로 만들어줍니다. func. 자, 따로 만들어주고요. 그 이제 매개 변수가 지금 이제 이름을 넘겨주면 이름을 출력해 주는 거니까 이제 만약에 여기다가 이름을 하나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에 대한 참조를, person에 대한 참조를 p 변수로 하도록 할게요. 그러고 나서 이제 뭐에 대한 참조, person 이제 구조체에 대한 참조를 하고요. 요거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method 이름은 이제 print name이라고 할까요? print name 대문자로 쓸게요. print name을 호출하게 되면 뭐 안에 있는 그 person 안에 있는 person 개체 안에 있는 뭐를 호출해 준다? print line을 사용해서 person 개체 안에 있는 name을 출력하게 해라. 이렇게 print name 하게 되면 p.name을 호출해라. 이거를 이제 구조화 시킨 거죠. 이렇게 print name을 이렇게 하지 않고요. 얘를 어디에다가, 요거에다가 person 구조체 안에다가 print name method를 연결하는 방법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거에 대한 참조, 참조점 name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person 한번 찍어 볼게요. person 찍었을 때 print name method가 호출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나서 실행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시키면 Golang, Go language. 그래서 이제 Golang이라는 이름의 이름이 이제 출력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자, 이렇게 이제 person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하고요. person의 클래스 instance 점 name이라는 이름의 속성에다가 속성 값을 입력하고요. 그리고 이제 print name method를 호출해줘서 이제 속성 안에 있는 p. Person 클래스 안에 있는 name 속성에 들어있는 값을 출력을 해라. 이런 식으로 값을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그래서 다른 언어랑 좀 틀리게 이제 method 만드는 것, 특정한 클래스, 특정한 구조체의 method 만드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